안녕하세요, 블루키입니다. 오늘은 마크 0.14.0에서 13.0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나온 것은 여기서 블로그 보시면은 12점이랑 좀 한데 여기는 우리 거의 비슷하고요. 책에서 문이 여러 가지. 얘는 원래 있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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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새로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부터, 이거는 뭐 공포 같은 화장실 맵, 화장실 같은데 이건 벽지 같은 거, 정글나무 생겼고요. 아카시아나무 멋있네요. 좀 어디서 많이 본 거, 이 철문도 있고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 덫상자가 있는데 이건 열리지 않아요. 그냥 상자랑 비교해보면 다른 상자는 달라요. 여기는 자세히 보시면 여기 주변이 빨간색 같이 돼 있고 여기는 검은색으로 돼 있네요. 덫상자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 목소리. 이건 있었나? 노트블록? 클릭하면 음악이 나옵니다. 심심할 때는 화분도 원래 있었고 11점에는 나왔다. 아, 여기서 안 봤네? 아니, 그리고 여기서 새로 나온 거는 이거랑 파워일이랑 이건 기존에 있었던 거, 이거랑 이거는 활성화 레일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으면요, 이렇게 이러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죠. 하고 이런 원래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다, 맞다. 제 기억으로는 아니, 이거 말고 둘, 셋, 넷, 다섯, 일곱. 이렇게 찍고 타고 가면 누르면은 빨리 빨리 가집니다. 누르면은 빨리 가지는 거. 이게 제가 어제 알았는데요. 누르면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무언가 지나가. 레일이 지나가면 빨간색. 그리고 redstone이 새로운 기능이 생겼습니다. 여기 토끼도 있고, 여기 레버, 단추랑 버튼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레버는 이런 것도 있어도 돼요. 이렇게 redstone이 이렇게 피처럼 활용할 수 있고요. 여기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요 레버를 놓고 당기면은 안 열려요. 이유는 너무 길어요. 이 정도에서 하면 열립니다. 바로 이걸 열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돼 있고 이런 거 버튼 두고 하면 열렸다가 버튼도 비슷합니다. 레버도 그냥 오래 열리고 올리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새로 나온 거입니다. 새로 나온 동물인데요. 이건 토끼예요, 토끼. 아니, 뭐 토끼입니다, 토끼. 토끼 이렇게 생겼어요. 귀엽네요. 그리고 또 이것처럼 새로 나온 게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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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고, 이거랑, 이거, 나무, redstone 블록은 원래 있지 않나요? 모릅니다. 네, 봐봐요. 이건 나무 가마판. 또 신기한 건 이걸 닫다가 이걸 밟아주세요. 오, 흙 모래 있네. 그리고 이건 좀 빨리 닫힙니다. 이건 더 빨리 닫히는 거 같은데. 네. 하고 이건 이렇게 돼 있을 땐 여기 설치가 안 되니까 그렇다면 툴 닫으네. 근데 이건 그냥 열리기도 하니까 귀찮은데? 가보죠. 이건 이제 됐습니다. 재밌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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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올 때도 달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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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달려. 안 돼. 아니, 거리를 잘못 뒀네. 아니. 하고 이거는 소리 날 때도 있고 햇빛 감지기입니다. 이건 이렇게 설정해 놓을 수도 있고요. 어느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건 압니다. 봐봐요. 여기다 놓고 또 놓으면은 안 되네. 맞다. 아까 redstone 블록 안 보여드렸는데 이거랑 redstone 하고 실 어딨냐, 실. 아, 여기다. 검색 블록이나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거랑 이렇게, 아니, 이거 여기다 놓으면 고 이렇게 해놓고 하면 불이 납니다. 그리고 또 신기한 건 여기서 이렇게 두 개가 빛날 때도 있고, 두 개만 빛나면 뭔가 좀 이상하니까 여기 redstone 한번 도전? 역시 다 빛납니다. 그리고 또 새로 이것도 밤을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되나? Redstone 이거에다가 redstone 부르면 빛이 안 나요. 빛나네요. 빛나네요. Redstone 누르면은 빛나나요? 안 나네. 근데 이걸 여기다 두면, 빛이 납니다. 자, 새로운 것들 알아봤는데, 자, 이것들 중에서 또 새로운 건 없는 것 같는데, 아, 맞다. 그리고 TNT도 이걸로 됩니다. 함정 만드는 법 가르쳐드릴게요. 함정. 이런 걸로 합니다. 이거 말고 이런 걸로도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TNT를 여기다 놔요. 친구를 함정으로 만듭니다.